안녕하십니까. 최신 분양 현장을 살펴보고 있는 송서울티비입니다. 오늘은 양주 옥정 신도시 오픈 예정인 제일풍경채 현장을 한번 가볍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미 지난 이월 십사일 네, 유림 노르웨이 숲 견본주택이 오픈해서 음, 양주 옥정 신도시에 공급 중인데요. 어, 유림 노르웨이 숲이 천백사십 세대고 분양가가 평당 천칠십삼만 원에 이렇게 이제 확정됐다는 데 소식인데, 뭐 제일 풍경채도 아직 오픈은 되지 않았지만 뭐 분양가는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보니까 양주 옥정 신도시가 이 기 신도시라 하더라고요. 이제 이 기 신도시면은 이제 동탄 일 신도시 이렇게 되는데, 어, 근데 아직까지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동안 광교나 미사, 뭐 김포 여러 신도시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꽤 오래 지났기 때문에 거의 공급도 어, 올해 초가 되면은 거의 마무리가 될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 이제 그런데 그동안 양주 옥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반 시설이나 그다음에 뭐 산업 시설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아마 인기가 없었던 걸로 보이는데, 이제 그동안 호재가 하나 나왔는데 뭐냐면 칠 호선이 이렇게 옥정 신도시까지 연장되는데, 그게 벌써 공사를 시작을 했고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다 보니까 아, 칠 호선이면 이제 강남의 주요 핵심 지역을 관통하다 보니 뭐 그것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좀 관심을 조금 받는 거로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나 이제 오늘 살펴볼 제일 풍경채는 어, 좀 앞에 큰 공원이 있다 보니까 여기도 보면 이제 호수를 품은 역대급 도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광교 신도시가 호수로다가 재미를 크게 봤는데, 이제 가볍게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면은요. 사업명은 양주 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네, 이름에도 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사업 위치는 양주 옥정지구 에이 십 블럭 이렇게 되고요. 예, 일, 이 블럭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건축 규모가 총 이십육 개 동, 어, 매머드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지하 이 층에서 최고 이십구 층. 그리고 이제 일 블럭이 열세 개 동에 뭐 이렇게 되고, 이 블럭이 열세 개 동 이렇게 되고, 세대수가 총 이천사백칠십사 세대. 이 정도면은 신도시라고 해도 매머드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주택형은 칠십사, 팔십사, 백일 제곱미터. 아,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업 개요를 살펴보셨고, 음, 이번에는 이제 특징. 옥정 신도시 중심생활권에 있다. 이천사백칠십사 대 세대의 대단지 랜드마크다. 경기 북부의 최대 신도시다. 양주 옥정의 최대 단지다. 이렇게 양주 옥정 신도시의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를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이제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칠 호선 이제 장암역에서 탑석에서 이제 옥정역으로다가 이렇게 나중에 이제 지금 현재 공사 중인 거죠. 여기 보면 제일풍경채, 음, 단지 위치가 나오고 있는데 앞에 이렇게 공원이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번에도 지도를 보시면 이제 옥정 마을 십삼 단지 바로 위에 어, 제일풍경채 제가 이 지도를 본 특징은 일단 이천사백칠십사 세대의 매머드급 단지고, 두 번째 초등학교를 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가장 큰 특징일 것 같고, 세 번째는 중앙호수공원, 이렇게 지도에서도 보시지만은 단지보다 조금 더 큰 규모의 호수공원이 있다 보니까 어, 이 광교 호수보다는 작긴 하겠지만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실거주로 살기에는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뭐 나중에 뭐 피가 붙고 안 붙고는 둘째 문제고, 이제 나중에는 역세권까지의 거리도 한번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시행사에서 이렇게 특징을 나타낸 걸 몇 가지 살펴보면, 네, 옥정신도시 최대 규모다. 두 번째는 호수 조망권이 있다. 세 번째는 실내 수영장이 들어가는군요. 야, 커뮤니티에 실내 수영장이 들어가는 것도 오랜만에 봅니다. 네 번째는 덕정역 지티엑스 C 노선이 예선되어 있다. 이것도 굉장한 호재라고 보실 수 있고, 다섯 번째가 세종 포천 고속도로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예정되어 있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일곱 번째가 단지 내 어린이집 및 초중고 예정. 아, 어떻게 보면 이 점이 가장 중요한 특징인 것 같네요. 물론 공원 조망도 예, 훌륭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등기 이전 전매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몇 개월이라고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정확하게 나올 걸로 보이고요. 음, 이것도 다른 업체에서 여기 지도를 보니까 현재 백사라고 되어 있는 데까지는 이제 역이 정해진 것 같은데 지금 옥정이라고 하는 데는 정확한 역 위치를 모르겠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 옥정이라고 하는 데에서 이제 포천으로 가는 칠 호선이 생기면 역세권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뭐 그렇게 멀지 않아 보이네요. 일단. 네, 여기도 이제 자세한 그 옥정 신도시 지도인데 초등학교, 고등학교 부지가 바로 단지를 끼고 있는 게 보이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항공뷰 사진인데, 어, 마찬가지로 호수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이번에는 이제 동영상으로 만든 자료를 한번 캡처해 봤는데 단지에서 바라본, 예, 초등학교가 바로 단지하고 붙어 있고 고등학교가 길 건너 있고 중심상업 시설 그리고 이제 호수가 보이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지에서 바라본, 네, 중앙 중심상업 시설 이런 게 보이고 있고요. 어, 이쪽에 이제 약간 오른쪽에서 바라보니까 중학교도 끼고 있고 그래서 초중고가 단지에 끼고 있고 공원을 품고 있고 이게 가장 큰 특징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옥정역이 포천까지 연장이 되면, 음, 도보로도 이용 가능할 거라는 그런 느낌이 되네요. 음, 이번 사진은 네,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예, 단지 주변에 지나가고 있는 게 나오고요. 그래서 현재 확정된 그 역까지 거리를 재보니까 무려 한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이제 향후에 포천으로다가 연장까지 되면은 훨씬 더 가까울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월 십사일 오픈한 유림 노르웨이 숲 단지에서 예, 칠 호선 현재 종점으로 되어 있는 역까지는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이 노르웨이 숲도 도보로는 조금 이용이 어려워 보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양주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자료를 살펴보았고요. 음, 이미 지금 유림 노르웨이 숲 견본주택이 오픈하다 보니까 우선 여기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어, 제일풍경채는 다음에 오픈할 때 이렇게 한번 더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